안녕하세요, 어부어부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이제 spearfishing 하는 영상이고요. 이 영상은 뭐 레드몽, 음, 헤드샷은 아니지만 잡는 영상을 좀 찍어서 보내드리는데, 또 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레드몽이 있는 지역에서는 또 레드몽이 많이 놀아요.
한 발 남았다.
잡히는 지역에서. 근데 사람들이 이제 그쪽 지역만 기억할 게 아니고 그 사시사철 자기가 맨날 그 지역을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파도가 센 날이면 자기가 처음 가는 지역에서 또 물질을 출하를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에 있는데, 그러면 자기가 생각을 좀 하실 게, 본인이 앞전에 레드몽을 많이 잡았던 곳의 특징, 레드몽이 어디서 주로 발견됐는가, 뭐 레드몽의 주식은 무엇인가, 이런 걸 알고 있을 때는 새로운 곳에 가더라도 레드몽을 발견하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곳에 발견을 했다 하더라도 쫓아가면 도망가는데, 제 레, 내가 이 보는 영상에서는 왜 안 도망가고 이렇게 멍 때리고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레드몽에게 경계심을 주지 않는, 살기를 숨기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설명을 다시 한번 더 드렸었고요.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, 본인이 막 무리하게 쫓아가거나 무리하게 막 쫓아가는 행위를 하거나 아니면 무리하게 막 어 뭔가 급한 표정이라든지 급한 행동을 했을 때는 거기에 있는 그 자기가 잡으려는 대상 어종이 경계심을 느끼고 피하게 돼 있어요. 그때는 오히려 어 최대한 그 숨을 참고 그러면서 음 뭐라고 할까요? 이 경계심, 뭐 경계심을 넘어서 이제 호기심으로 하게. 처음엔 경계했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게 뭐지 하면서 자기한테 이제 다가올 수 있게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되는 거죠. 아무래도 그러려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야 돼요. 물속에서 참는 시간이, 숨 참는 시간이 오래 걸려야 되고, 그렇게 연습을 했을 때 아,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제 헤드를 조준할 수가 있고 그리고 쏠 수가 있습니다. 어렵지가 않아요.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별거 아니지만 순서대로 체력 훈련부터 해주시고요. 달리기 하고 다리 근력 운동과 체력을 키워주셔서 그 오랫동안 숨을 참을 수 있는 노력도 좀 해주시고, 그런 걸 해줬을 때 물속에서도 좀 장시간 참을 수 있고, 그걸 참을 수 있어야지만 이 생선으로 하여금 경계심에서 이제 호기심으로 바꿀 수 있고, 그 호기심이 이제 좀 지나다 보면 그때는 정확하게 헤드샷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. 이상.